너희들 그 학교 프린트, 뭐 학교 부교재를 풀어본 친구들은 알겠지만 이런 문제가 있어요. 그쵸? 쌤이 그래서 가우스가 들어갔을 때 한번 선생님이 어떻게 하는지 한번 선생님 소개해 줄게. 수학은 얘들 딱 이렇게 생각을 해. 어려운 문제, 쉬운 문제가 없어. 내가 알면 쉬운 거고 모르면 어려운 거야. 간단해. 내가 알면 쉬워. 계산이 좀 복잡하거나 복잡하지 않거나 사이지 내가 알면 쉬워. 모르면 어려운 거야. 그러면 어떻게 접근하면 돼? 하려고 노력하면 돼. 모르는 게 있으면. 아, 근데 어려우니까 나는 손 못 대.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알면 돼요. 알겠지? 자, 이렇게 돼 있어. 지금 A가 y는 루트 x 마이너스 가우스 x 마이너스 가우스 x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리고 b는 <clears throat> y가 kx 자 플러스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러면 가우스를 우리가 해결을 해줘야 되는데 가우스를 어떻게 해결해 줄 거냐. 승아야 빨리 귤 까먹어 빨리 봐. 이거 봐야 돼. 자, 가우스를 어떻게 해결할 거냐. 선생님이 가우스 얘기 한 번 했나? 니네한테? 한 번도 안 했나? 넌 했어. 너 끄덕거려. 넌 가우스 얘기했지, 니네는? 했어. 선생님 가우스 함수까지 다 그려줬는데 뭔 소리야. 졸았나 보다. 지금처럼. 졸지 마. 승아는 잠만 안 자면 내가 볼 때 100점 맞아. 머리도 워낙 좋고 참 하여튼 체력이 약해서 어쩔 수 없긴 한데 하여튼 네가 이겨내야 돼. 그것도 네가 스스로. 방법 없잖아. 자, 봐. 가우스는 얘들아 뭐냐면 가우스가 뭔지는 알지? 가우스. 만약에 가우스 얘들아 가우스, 자, 가우스 2.5는 얼마야? 잘 몰라요? 아, 가우스 자체를 몰라? 가우스가 뭐냐면 가우스 2.5는 뭐냐면은 여기 이거보다 작거나 같은 것 중에서 제일 큰 정수를 말하는 거야. 쉽게 말하면 2.5보다 작거나 같은 것 중에서 제일 큰 정수 얼마야? 2. 그렇지. 이거야 이거. 그렇게 설명이 돼 있어. 가우스는 딱 그렇게 써 있어 문제. 뭐 가우스는 가우스 x는 x보다 크지 않은 최대의 정수. 크지 않다라는 거는 작거나 같다는 얘기거든. 작거나 같은 것 중에서 제일 큰 정수. 하나만 더. 만약에 마이너스 1.2 가우스는 얼마일까? 마이너스 2야. 마이너스 1.2보다 작거나 같은 것 중에서 제일 큰 거를 말하는 거니까. 알겠지? 마이너스 1.2는 마이너스 1보다 이쪽이잖아. 작은 쪽이잖아. 그래서 이렇게 가야 되니까. 이해되지? 그래서 일반적으로 양수일 때는 소수만 떼면 그게 바로 답이 되는 거고, 음수일 때는 여기다가 소수 떼면서 마이너스 1 더해줘야 돼. 그게 가우스 값이야. 자, 어쨌든 머릿속에 너네들이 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되냐. 가우스는 상수다. 자, 가우스는 뭐다?
일단 이 생각을 먼저 가져야 돼. 가우스는 상수야. 가우스는 상수. 쉽게 말하면 가우스 값이 딱 들어가 있으면 그거는 그냥 어떤 상수 딱 나와버리는 거야. 정확히 말, 다시 다시. 상수가 아니고 정수. 미안. 가우스는 뭐다? 정수다. 가우스는 정수다. 가우스는 뭐다? 정수다. 알겠지? 자, 그래서 우리가 절대값이 있으면 절대값 어떻게, 절대값 풀어줘야 되잖아. 그래, 안 그래? 마찬가지로 가우스가 있으면 가우스를 뭐 해야 돼? 풀어줘야 돼. 근데 가우스가 정수다 보니까 우리가 어떻게 풀어주냐? X 범위를 1단위로 나누는 거야, X 범위를. 예를 들면, 자, x를 만약에 얘들아 0에서부터 만약에 1까지라고 한번 해볼게. 그럼 가우스 x는 얼마일까? 생각 한번 해봐. 0부터 1까지면 뭐 0.5, 0.3 이런 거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럼 0.3 가우스면 뭐가 되겠어? 0이 되겠지, 당연히. 0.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되면 가우스 x는 얼마입니까? 1이에요. 하나만 더. 2, 3이면 가우스 x는 2가 되고, 하나만 더. 3에서 4면 가우스 x는 3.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여기까지 이해되겠어? 충분히 이해되지? 어렵지 않지? 자, 그러면 0부터 1까지는 가우스 x가 0이니까 가우스 x가 0이라면 얘는 y는 뭐가 되겠어? 루트 x 이렇게 되겠죠. 맞아요? 응? 자, 여기는 뭐가 되겠니? y는 루트 x 빼기 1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 다음에 여기는 y는 루트 x 빼기 2 빼기 2, y는 루트 x 빼기 3 빼기 3 이렇게 가는 거야. 되겠어, 여기까지? 자, 그래프 그려. 자, y하고. 이게 지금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다 지금 뭐야, 뭘 말하는 거야? 정의역, 정의역. 그래, 안 그래? 즉 0에서부터 1까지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0에서부터 1까지는 y는 루트 x라는 거야. 그래, 안 그래? y는 루트 x는 당연히 어떻게 그려지니? 0,0에서 이렇게 그려지겠지. 맞아, 안 맞아? 맞아? 됐어? 그 대신 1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0 들어가니까 들어가고 안 들어가는 거는 이렇게 표시해 주는 거야. 알겠지? 그 다음에 1부터 2까지, 즉 x가 1부터 2까지, 1부터 2까지는 바로 뭐냐? 출발이 어디라는 얘기야? 1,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여기가 되겠지, 출발이. 그래서 어차피 모양은 어때? 똑같잖아. 위치만 바뀐 거잖아. 이렇게 가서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2,3, 2,3에서는 2, 마이너스 2 여기네. 출발이. 그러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되겠지.
이해되겠습니까? 그 다음에 3에서 4까지는 3, 마이너스 3이니까 3, 마이너스 3. 여기서 출발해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결론적으로 이렇게 되는 함수가 바로 이 함수야. 그릴 수 있어. 어렵지 않아. 뭐가 어려워 이게? 하나도 안 어려워요. 그쵸? 자, 그 다음에 봐봐 얘. 니네 이거 프린트 문제 이거 봤었지? 니네 둘이 있었지? 없었어 이 문제? 못 봤어? 자, 얘는 그럼 바로 뭐냐면 어디를 반드시 지나게 돼 있어? 여기를 반드시 지나게 되지, 여기를. 그래 안 그래? 그 다음에 K 값이 달라지는 거고, 기울기가 뭐라고? 몇 점에서 만난다고? 두 점. 그치? 이게 지금 A고 이게 B인데 A와 B의 교점이 몇 개가 되면 좋겠다고? 두 개가 되면 좋겠다는 얘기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럼 당연히 어떻게 되겠니? 얘를 무조건 지나야 되니까 생각을 해봐. 여기서 무조건 하나 지나지. 하나 지나잖아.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서 한 칸 뚫고 이렇게까지는 되겠어 안 되겠어? 두 개가 되겠지. 이해되십니까? 두 개 돼요 안 돼요? 두 개 되죠. 그러다가 봐봐. 여기는 무조건 지나야 되니까 이렇게 뚫고 여기서 뚫고 만나고 여기서 또 만나. 그래 안 그래? 그러면 그렇게 와서 여기서 이렇게까지 가는 거는 여기는 되겠어 안 되겠어? 이렇게 되면은 하나 둘 세 개가 되는 거잖아. 그래 안 그래? 그치? 그러면은 여기에 기울기를 알파라고 그러고 여기에 기울기를 베타라고 만약에 한다면 그러면 K 값은 당연히 뭐가 되겠어? 자, 기울기는 얘가 더 극경사잖아. 그래 안 그래? 극경사는 얘가 더 뭐하다는 거야 얘들아? 작다는 얘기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베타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고, 얘가 더 완만하잖아. 얘가 더 완만하잖아. 마이너스인데 완만하다는 거는 더 무슨 값이야? 큰 값이 되겠지. 이해되죠? 그러니까 얘는 누구 된 거야? 알파. 이게 바로 내가 찾는 답이 된다는 보면 되는 거야. 그럼 선생님 알파하고 베타 중에 어떻게 우리가 구할 수 있습니까? 뭐 어떻게 구해? 얘가 몇 콤마 몇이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1이잖아. K 대입하면 되는 거야. 선생님 얘는 어떻게 구해요? 얘 마이너스 2,2잖아. K 대입하면 K값 되는 거 나오는 거지 뭐. 됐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푸는 거고, 이거 니네 부교재, 니네 그 프린트 있잖아. 학교 프린트. 거기 문제 있어.
선생님이 준 거 25번 문제 여기 있지? 있어 없어? 있지? 25번 문제 있죠? 25번. 25번. 똑같은 문제야. 어? 그래서 하여튼 뭐 선생님이 급하게 한다고 했는데도 지금 다 못 끝냈는데 좀 아쉽긴 한데 또 시간이 또 제한되어 있으니까 어쨌든 417, 421번도 너희들이 다시 한번 풀어보도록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했던 문제 398번부터.